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 우리는 누가복음 십삼 장 이십이 절에서 삼십오 절 말씀 함께 나누고자 합니다. 오늘 본문이 우리에게 전하는 하나님의 깊은 마음을 깨닫는 귀한 시간이 되길 소망합니다. 오늘 우리가 함께 묵상할 말씀은 예수님께서 예루살렘으로 향하시던 여정 가운데 주신 말씀입니다. 이 여정은 단순한 이동이 아니라 십자가의 고난과 부활을 통해 인류를 구원하시려는 하나님의 계획을 향한 예수님의 굳건한 의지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예수님은 이 길을 가시며 구원과 심판에 대한 중요한 가르침을 주셨습니다. 오늘 말씀을 통해 우리는 좁은 문으로 들어가라고 간절히 외치시는 예수님의 그 마음, 그리고 완악한 예루살렘을 향해 애끓는 사랑을 쏟으시는 하나님의 마음을 함께 헤아리길 원합니다. 여러분, 어느 날 어떤 사람이 예수께 주여 구원받은 자가 적으니까 라고 질문했습니다. 이에 예수님께서는 좁은 문으로 들어가기를 힘쓰라 라고 대답하셨습니다. 이 말씀은 구원이 값없이 주어지지만 동시에 우리가 진지한 노력과 믿음으로 그 문을 통과해야 함을 강조하고 있죠. 좁은 문은 바로 예수 그리스도를 의미합니다. 오직 그분을 통해서만 우리는 하나님께 나아갈 수 있기 때문입니다. 오늘날 많은 사람들이 신앙을 가볍게 여기고 편안한 길을 선택하려 합니다. 하지만 예수님은 좁은 문을 통해 가라고 하시죠. 왜냐하면 그 길이 생명의 길이기 때문입니다. 구원은 우리가 대충 신앙, 신앙생활을 한다고 주어지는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가 진정으로 주님을 찾고 회개하고 또 순종의 삶을 살아가기를 원하고 계세요. 그렇기에 우리는 예수님의 초청을 가볍게 여기지 말고 오늘 이 순간에도 좁은 문을 향해 나아가야 합니다. 이어서 예수님은 문이 닫힌 후에는 아무리 두드려도 들어갈 수 없다고 경고하셨습니다. 이는 구원의 기회가 영원히 열려있는 것이 아니라 우리가 깨어있어 주어진 시간에 결단해야 함을 의미합니다. 많은 사람들은 주님과 피상적인 관계를 맺었거나 형식적인 종교 생활에 안주하다가 문이 닫힌 후에 후회하게 됩니다. 예수님은 또 하나의 중요한 진리를 가르치십니다. 동서남북에서 온 많은 사람들이 하나님의 나라에 참여할 것이지만 정작 유대인들 중 많은 이들이 그 나라에 들어가지 못할 것이라고 말씀하시죠. 이는 하나님의 구원이 모든 민족에게 열려 있음을 뜻합니다. 유대인들은 자신들이 아브라함의 자손이기에 구원받을 거라 안일하게 생각했지만 예수님은 혈통이 아니라 믿음으로 구원이 주어진다고 가르치고 계십니다. 여러분, 지금이 바로 은혜를 받을 때이고 구원의 날인 줄로 믿습니다.
헤롯의 위협에도 불구하고 예수님은 계속해서 예루살렘으로 향하셨습니다. 그곳에서 선지자들이 죽임을 당했듯이 예수님 자신도 고난을 당하고 죽으실 것을 잘 아셨지만 하나님의 뜻을 이루기 위해 묵묵히, 묵묵히 그 길로 나아가셨습니다. 예수님은 예루살렘을 향해 암탉이 제 새끼를 날개 아래 모음같이 내가 너희 자녀를 모으려 한 일이 몇 번이냐, 그러나 너희가 원하지 아니하였도다라고 탄식하시죠. 이 말씀은 하나님의 백성을 향한 예수님의 깊은 사랑과 안타까움을 잘 보여주고 있습니다. 마치 어미 닭이 새끼를 품어 보호하려 하듯 예수님은 백성들이 하나님께 돌아오기를 간절히 원하셨습니다. 하지만 완악한 마음을 가진 자들은 결국 예수님의 사랑을 저버렸고 그 결과 예루살렘은 심판을 맞이하게 되었습니다. 오늘날 우리의 상황과 현실 가운데도 마찬가지입니다. 하나님은 여전히 우리를 사랑하시고 품으시려 하지만 많은 사람들이 자신의 길을 고집하며 하나님을 멀리합니다. 하지만 하나님의 사랑은 끝이 없습니다. 그분은 우리가 돌이켜 그분의 품 안에서 보호받기를 간절히 지금도 원하고 계세요. 하나님께서 정하신 시간도 있다는 사실을 하지만 우리는 잊지 말아야 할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오늘 우리는 누가복음 십삼 장 말씀을 통해 좁은 문으로 우리를 초대하시며 또 구원을 베푸시는 그 하나님의 마음, 구원의 때를 놓칠까 안타까워하시는 하나님의 마음, 또 완악한 우리를 향해 애타는 사랑을 계속 쏟으시는 그 하나님의 마음을 묵상했습니다. 여러분은 지금 어떤 길을 가고 있습니까? 넓은 길입니까? 아니면 좁은 길을 걸어 좁은 문을 향해 가고 있습니까? 아직 혹시 결단하지 못한 분이 계시다면 바로 오늘 그 결단을 하는 날입니다. 구원의 문이 아직 열려 있을 때 여러분 주님께로 나아가시길 바랍니다. 이 시간 우리 모두가 하나님의 마음을 깨닫고 좁은 문으로 들어가기를 힘쓰며 주어진 구원의 기회를 놓치지 않고 하나님의 사랑에 응답하는 삶을 살아가기를 다시 한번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리하여 우리 모두 하나님의 나라에서 영원한 기쁨을 누리는 복된 성도들이 되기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우리 함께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주님 은혜 감사합니다. 오늘 말씀을 통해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애끓는 마음을 다시 한번 깨닫습니다. 한 영혼도 멸망당하기를 원치 않으시는 하나님의 간절한 마음 기억하고 오늘 우리 믿음을 먼저 점검하기 원합니다. 내 마음 또 내 믿음 붙들어 주시옵소서. 오늘 하루를 살아가며 우리 주변의 사람들에게 예수 그리스도의 구원의 복음을 전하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도록 허락하여 주시고 우리의 삶이 주님 구원의 통로로 귀저 귀하게 사용되어질 수 있도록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이 모든 말씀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합니다. 아멘.